작년에 자두나무에 살구나무 접을 붙였는데 원래 꽃이 이렇게 왔습니다. 1년, 2년 만에 결실을 볼 수 있다는 접붙이기의 장점입니다. 보통 씨를 심거나 묘목을 심으면은 짧게는 3년 내지 5년은 걸려야 열매를 결실을 볼 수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접을 붙여서 2년째 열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구꽃이고요. 옆으로 가서 보이죠? 이게 자두나무 꽃입니다. 자두나무 꽃이 많이 왔습니다. 따라가 볼까요? 자, 몸체가 여기에다 접을 붙인 거고요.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게 자두나무의 본체입니다. 이렇게 성공한 케이스가 하나 있고요. 바로 옆에 또 하나 이렇게, 요거는 더 확실하게 더 튼튼하게 지금 접목이 되었습니다. 여기 살구나무 꽃이 세 대가 한 대, 두 대, 세 대가 올라와서 꽃이 많이 왔고요. 여기 자두나무 꽃입니다. 접도 수관이 잘 연결되면은 이렇게 튼튼하고, 수관 연결 좀 미약하면은 좀 부실하게 그렇게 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다 접을 붙인 겁니다. 이게 원 자두나무입니다. 원래 이렇게 또 살구나무 접을 좀 붙여봤고요. 이렇게 원래 또 이렇게 접을 붙여봤습니다. 자두의 싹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나고 있고, 또 살구나무, 요거는 자두나무 꽃. 이 자두는 수령이 지금 5년째 되는 자두나무입니다. 2년째에 살구꽃을 이만큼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맛을 볼 수 있겠네요.